야, 그래도 저 후라시가요, 밤새도록 그래도. 이게 아침에 어영부영 하다 보면 뭐 일을 못해.
안 들어가지 뭐야.
며칠 있다가 태백에 요전에 같이 왔던 사람하고 같이 또 한번 올게요.
오는
그 누님하고 오는 사람.
같이 와 깜짝 맞아.
같이 올라 했는데 요번에 바쁜 일이 있어서 같이 못 왔어요. 맞아요. 그래, 악착같이 잡숴야 돼. 100살 사시려면 그래 잡숴야 된다니까.
남자는 몇 살이 힘들어. 여자는 몇 살 넘어. 그냥 다. 담배 세 마리야. 이게 뭐 때. 다 끊었어. 이제 내가 가는데. 정말. 여러분이 가지고.
이제 불이 삐리해지는구나.
비누지. 아니 뭐. 아까 이거 따로 있네. 무슨 있다 그래.
이 과자는 어르신 누가 사왔어요, 이거? 이거. 이 과자 이거 누가 사왔어요, 이거?
아니, 선생님 왔지.
아니, 저는 저거 사왔어요, 저거. 이건 딴 사람이 사왔어요.
없다, 현상 없다, 어디 갔다냐?
<laughs> 저는 이거 사왔다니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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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그래서 그거지.
이거.
이거는 옛날 전원상 같다. 저 어디서 하잖아.
마카로니, 이름이 마카로니니. 자, 굴피집에 여명이 밝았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나가서 좀 집 주변도 한번 둘러보고, 저도 오늘은 또 내려가서 또 할 일이 있어가지고, 어르신 좀 물 좀 쓰시고 하려면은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좀 와야 되는데, 어르신께서 필요한 물이 크게 보면은 가마솥에 들어가는 물하고 어르신 그 식수하고 이렇게 되는데, 예, 식수는 요즘에 오는 사람들이 많이 길어다 주시기 때문에, 예, 그럭저럭 되는데, 가마솥에 물이 눈이 안 와가지고 조금 적은 편이네요.
예, 상고. 이 아무도 안 됐던 거 이 하고 뭘 다 줘가냐. 이상 쪼가지고 하고 상조와 한두가 몇 번 가지고 그렇지. 내가 그 잘못했다. 까물이 벌게. 그 모르고 좀 참. 세번은 평가에 내가 평가하고 잘했네. 얘 근데 안 좋다, 좀.
네가
자, 지금 어르신 식사하시니까 이불은 지금 개면은 먼지 나서 안 되고 조금 이따 치워드리도록 하고. 자, 요즘 시절에 호롱불, 응? 호롱불, 야, 삼호국수. 옛날에 저 삼척읍으로 돼 있네. 삼척읍. 강원도 삼척읍 교사리 일반 손창건. 야, 삼호국수라는 국수집이 있었던 모양입니다, 여러분. 집이 참 그래도 옛날 집이긴 하지만은 나름대로 단단하게 아주 잘 지었었어. 이 나무 좀 봐봐, 이거. 솜씨 좋은 아주 잡목을 탁탁 빠개가지고 진흙을 아주 딱딱 발랐네. 아유, 우리 어르신 아침에 잘 드시니까 너무 좋네요, 여러분. 잡숴야 돼. 아이고, 날이 밝았습니다, 여러분. 날이 밝았어요. 자, 굴피집 어르신이 제일 싫어하는 거 세 가지. 뭐 음식 먹던 거 그냥 버리려고 그럴 때 제일 싫어하시고, 집에 문을 훌떡 열어놓으면 또 싫어하십니다. 왜냐? 방에 이 불 때 가지고 달궈 놓은 그 열이 바깥으로 나가거든요. 그게 모르는 사람들은 오면은 자꾸 문을 벌커덕 벌커덕 열어놓고 댕기면은 혼납니다, 여러분.
이 자부가 바람이 나빠가지고
예.
갈때 몰라. 갈때 바람이 불면 참 안 돼.
어르신 조금 있다가 이분은 제가 조금 이따 갤게 그냥 놔두세요.
아, 내가 다 했다, 다 해.
지금 어르신 식사하신데 먼지 들어가면 안 돼.
안 돼, 안 돼.
아이고, 어르신 오늘 아침에 잘 드시니까 좋네요. 그 억지로라도 잡숴야 돼요.
이거 아무것도.
그럼 잡숴야 돼.
자, 그래도 방에 가스레인지도 있고, 여러분, 예, 보시기에 겨울에 어떻게 사나 이러실지 몰라도 가스레인지도 있고 또 이게 화로도 있고. 제가 볼 때는 어르신 화로만 있어도 얼어 죽지는 않아요. 그죠?
아니, 옛날에 하는 게, 얼마나,
화로만 있어도. 근데 이제 바닥이 뜨끈뜨끈 해야 되니까
밤을 부르게 할 때냐.
밑에서 열기가 올라와야 돼.
그 어쩌 그, 진짜 그런 게 다르게, 내 눈에 안
어제 제가 올라올 때는 벌써 저 군불을 넣으셨더라고. 맞죠? 아유, 잘 드시니까 너무 좋네. 아침에 제가 저 우동을 좀, 예, 끓여 드렸는데 또 어르신이 맛있게 드시니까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
저, 너가 뭐,
사람이 또 저래 뭘 또 뭘 고기를 채워야, 예, 기운을 차리지. 안 먹으면 <clears throat> 그 어르신 요 물을 제가 요 안에다 붓고 이 통을 새로 떠올게요. 저 내려가서.
반 돈만 해.
예. 아니, 방에 물리고 아니면 저 바깥에 있는 걸 갖다 놓든지 하여튼. 이건 한 통 항상 이리 있어야 돼. 오는 사람들 라면도 끓여 먹고 하려면.
아니, 돈도 더 있잖아.
아, 안에 또 있어요? 아, 여기 있네.
뭐인가,
아.
몇 개, 통 10개 있어.
<laughs> 근데 얼굴에 괜찮으시겠어요?
이거,
병원에 안 가도?
내가 이거만 같아.
그 어르신이 살심이 참 좋아. 벌써 다 딱지가 앉았는데 뭐.
뭐, 이래, 지금은 아들,
바세린?
아들버리, 아들만 딱 잠깐.
야, 요것도 밤새도록 썼더니 그만 전기가 다 가버렸네. 다 가버렸어. 야, 참 단단하게 아주 집을 아주 단단하게 지셨어. 요런 방에도 마음만 먹으면 한 대여섯 명 자지 뭐. 이때도 뭐.
자, 이제 제가 할 일을 좀 해야 되니까 나가가지고 이것도 좀 치우고. 아이고, 시간이 짧기 때문에 얼른 나가서 좀 할 일 좀 하고. 자, 내일부터는 또 저도 택시 일을 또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. 저 어르신 원래는 태백에서 택시예요, 택시. 이쪽으로 좀 옮기고.